알콜, 니코틴 중독 치유를 위한 묵상. 시간이 오래 걸리므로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한 자세로 볼륨을 적당히 맞추시어 들으십시오. 우리가 어제의 나쁜 생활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일의 결과가 달라지기를 바라는 것은 미친 짓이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알콜의존증 환자는 술을 끓든가 마시다가 죽든가의 선택의 문제이며 술 중독은 죽어야 끝나는 병이다. 복지부 홍보자료. 왜 당신은 고통을 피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고통을 몸으로 껴안으려고 노력합니까?
알콜 중독이란 병은 알콜 중독 치료 전문 병원에 3개월 동안 입원했던 한 환자는 퇴원하는 날 퇴원 기념으로 무턱대고 기분 좋게 마셔대 다시 중독으로 바로 되돌아가게 되는 아주 무서운 병이다. 인터넷 자료.
알콜중독 치료는 의지만으론 불가능하다. 우리의 뇌 신경망의 전달 체계를 바꿔놓아야 한다. 술 생각날 때 운동을 하든지 식사를 많이 하든지 자신만의 행동 루틴을 만들어 반복의 굴레를 벗어나야 한다. 안드레아.
잠언 23장. 주정꾼의 모습. 누가 비탄에 젖어 있느냐? 누가 애통해하느냐? 누가 싸움질하였느냐? 누가 원망하느냐? 누가 까닭없이 상처를 입었느냐? 누가 슬픔에 잠긴 눈을 하고 있느냐? 늦도록 술자리를 뜰 줄 모르는 자들, 혼합주를 맛보러 온 자들이다. 빛깔이 좋다고 술을 들여다보지 마라. 그것이 잔 속에서 광채를 낸다 해도 목구멍에 매끄럽게 넘어간다 해도 그러지 마라. 결국은 뱀처럼 물고 살무사처럼 독을 쏜다. 너는 바다 한가운데에 누운 자와 같고 돛대 꼭대기에 누운 자와 같아진다. 결국은 뱀처럼 물고 살무사처럼 독을 쏜다. 너는 바다 한가운데에 누운 자와 같고 돛대 꼭대기에 누운 자와 같아진다. 결국은 뱀처럼 물고 살무사처럼 독을 쏜다. 너는 바다 한가운데에 누운 자와 같고 돛대 꼭대기에 누운 자와 같아진다. 루카복음 21장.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갈라티아서 5장. 육의 행실은 자명합니다. 그것은 곧 불륜, 더러움, 방탕, 우상 숭배, 마술, 적개심, 분쟁, 시기, 격분, 이기심, 분열, 분파, 질투, 만취, 흥청대는 술판, 만취, 흥청대는 술판, 만취, 흥청대는 술판, 그 밖에 이와 비슷한 것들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미 경고한 그대로 이제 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짓을 저지르는 자들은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성실, 온유, 절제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막는 법은 없습니다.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성실, 온유, 절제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막는 법은 없습니다. 에페소서 5장. 시간을 잘 쓰십시오. 지금은 악한 때입니다. 그러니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서 방탕이 나옵니다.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해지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서 방탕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5장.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들지 말고 맑은 정신으로 깨어있도록 합시다. 잠자는 이들은 밤에 자고 술에 취하는 이들은 밤에 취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지난날 여러분은 오랫동안 이교인들이 즐기는 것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방탕, 욕정, 주정, 흥청대는 술잔치, 폭음, 불경스러운 우상 숭배에 빠져 살아왔습니다. 그들은 산 이들과 죽은 이들을 심판하시려고 준비를 갖추신 분께 셈을 해드려야 할 것입니다.
집회서 31장. 술은 많은 사람을 이미 망쳐놓았다. 술은 많은 사람을 이미 망쳐놓았다. 술은 많은 사람을 이미 망쳐놓았다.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요즘의 정치 경제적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국내적으로 상당히 어렵고 힘이 들어 하루하루 근근히 연명해 나가는 사람의 수가 하루하루 증가하고 있단 걸 주님은 아실 겁니다. 생활이 어려울 때 쉽게 다가오는 게 음주와 흡연의 욕구이옵니다. 우리 한국에만도 200만 명이 넘는 성인이 알콜 의존증 환자이며 하루에도 술로 인해 10명이 넘는 사람이 사망하고 교통사고 사망자 수보다 많답니다.
교통사고 사망자 수보다 많답니다.
사회적 비용은 1년 10조가 넘으며 전 지구에선 1년에 300만이 넘는 사람이 술로 죽는다고 합니다. 술이란 게 자신이 마시지 말아야 한다고 거듭 생각하면서도 그 짜릿한 쾌감과 도피와 체념, 자기 연민의 심리가 작용하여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저희도 모르게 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술에 의존한다고 상황이 좋아집니까? 술에 의존한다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까? 그렇게 보일 뿐 술은 인간의 몸과 마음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독약이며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우리의 몸에 알코올 의존증의 부작용은 최소한 5가지가 넘는답니다. 술은 일단 뇌를 서서히 녹아내리게 하여 급기야 알코올성 치매, 우울증, 조울증, 환각, 환시, 착화증 등을 일으키며 중추신경계를 망가뜨려 운동신경, 판단, 기억, 지각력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불행한 건 우리의 뇌는 알코올이 공급되면 오직 일시적 쾌락을 위해 오피오이드란 수용체로 알코올을 받아들여 엔도르핀이란 호르몬을 분비하는 데만 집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술을 계속 마시다 보면 도파민 수용체가 점점 감소하여 자신도 모르게 점점 더 많은 양의 술을 자신도 모르게 마시게 됩니다. 우리의 몸이 망가지든 말든 뇌는 신경을 안 쓴다는 겁니다. 포도당 공급이 차단되고 신경 전달물질도 둔화되며 산소를 빼앗기고 적혈세포 활동도 침체되어 혈관도 막히고 둔화되어 뇌세포가 녹아 흘러내리고 괴사합니다. 간 기능을 심각하게 손상시켜 간경화, 간암에 이르게 되며 백혈구의 숫자를 줄어들게 하여 면역력이 크게 줄어들고 간에서 흡수하다 발생되는 아세트알데히드란 독성물질은 우리 몸 곳곳에 좋지 않는 피해를 줍니다. 심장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겐 치명적이며 약과 술을 동시에 복용했을 땐 잘못하단 사망에 이를 정도로 위험하다 합니다. 술은 흥을 위하여 생겨났으며 고된 인생길에 위로와 위안을 주는 즐거움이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삶의 고통과 어려움이 술로 더 심해집니다. 저의 의지로 저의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기에 창조주 하느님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은혜와 은총에 의지하여 나약한 저 자신을 변화시켜보고자 하오니 주여 불쌍한 이 종의 마음을 굽어 살피소서.
시작합니다. 편안하게 깊게 심호흡을 2번 정도 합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깊게 느리게 하면 좋다고 합니다. 연습해 보십시오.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춥니다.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톨릭 신자분들은 성호경을 정성껏 긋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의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저희가 새로워지리이다. 또한 온 누리가 새롭게 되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마음을 이끄시어 바르게 생각하고 언제나 성령의 위로를 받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잠시 눈을 감으시고 최대한 상상력을 발휘하여 생각을 시각화를 합니다. 술과 담배에 찌들어 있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지금 자신의 존재하고 있는 공간을 확장하여 지구 밖에서 하늘 위에서 자신의 머리 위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자신이 사는 공간 위로 자신을 하늘 위로 높인 위치에서 담배를 한없이 피워대며 술을 끝없이 마셔대는 자신의 비참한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객관적으로 그냥 바라만 보십시오.
담배 연기가 입안에서 목으로, 폐로, 뇌로, 인체의 세포와 온갖 장기로 흘러들어가 온몸의 세포들이 괴로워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담배 연기가 당신의 목으로, 폐로, 심장으로, 뇌로 흘러들어갑니다. 위로 내부 장기로 속속들이 들어갑니다. 당신의 심장으로 흘러들어간 연기는 혈액을 통해 온몸으로 퍼집니다. 담배 연기는 하얗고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온갖 독극물이 농축되어 있는 새까만 타르덩어리입니다.
주량을 넘는 음주로 술이 목을 넘어 위장으로 온갖 장기로 퍼져나갑니다. 특히 간세포가 술의 독성을 처리하느라 괴로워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뇌세포가 하나하나 괴로워하며 파괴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술과 담배는 기호품이 아니라 교묘하게 위장된 당신을 죽이는 독가스이며 독극물입니다. 더 이상 우주의 하나뿐인 당신의 몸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당신께 의지하고 당신께 정구하는 저희 하느님 백성들의 간절한 기도 외면하지 마소서. 예수님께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처럼 어머니 마리아의 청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태양을 움직이시는 천상이모후이신 어머니 마리아여, 저희를 보호하시고 변화시켜 주소서. 이 어려운 환난의 시기에 저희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하여, 저희의 가정의 화목을 위하여, 저희의 경제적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하여 당신의 사랑하시는 외아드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께 간절히 정구하여 주소서. 이 부족하고 죄 많은 하느님 백성 주님의 종이 당신 앞에 왔나이다. 이 어려운 시기에 저희의 근심과 걱정과 정신적 물질적 고통과 환난을 당신 앞에 내려놓습니다. 당신의 권능과 자애로 저희에게 마음의 평화와 안정과 물질적 위기를 헤쳐나갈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소서. 지난날의 저희의 죄가와 허물과 어리석음은 주님의 자비로 너그러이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상처를 주거나 육체적 정신적으로 손해를 끼친 모든 형제자매들은 주님께서 저희 죄를 용서하시듯 너그러이 용서하며 그들에게 주님의 축복을 기원합니다. 대천사 미카엘과 라파엘 가브리엘 천사여, 복되신 동정성 모마리아와 함께 어서 오시어 지금 저를 도우소서. 창조주 아버지 하느님의 권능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혈과 위로자 성령의 은총으로 저를 새롭게 하소서. 저를 깨끗하게 하소서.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지금까지의 더러운 헌옷을 벗어버리고 맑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어 주님의 빛 안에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게 하소서. 동정성 모마리아와 성요셉, 저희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갉아먹고 황폐하게 하며 파멸시켜버리는 술과 담배와 여러 약물로부터 저희를 지켜주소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술을 멀리하게 하소서. 담배를 멀리하게 하소서. 도박을 멀리하게 하소서. 를 싫어하게 하소서. 술을 싫어하게 하소서. 담배를 싫어하게 하소서. 도박을 싫어하게 하소서. 를 싫어하게 하소서. 이 힘든 전쟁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술과의 전쟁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담배와의 전쟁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도박과의 전쟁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와의 전쟁에서 저를 지켜주소서. 나약한 저를 지켜주소서. 흔들리는 저를 지켜주소서. 변덕스런 저를 지켜주소서. 술과 담배와 도박과 각종 중독에 빠질수록 저의 몸과 마음은 황폐해지고 어둠의 늪에 빠져드나이다. 어둠의 늪에 빠져드나이다. 어둠의 늪에 빠져드나이다. 악의 유혹의 혓바닥으로부터 저희를 지켜주소서. 어둠의 세력의 교묘한 유혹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사탄의 교활한 유혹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악마의 연기에서 저를 지켜주소서. 악마의 음료에서 저를 지켜주소서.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저의 예수님, 저의 전부이시여, 저를 꾸짖어 주소서. 저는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저는 술로, 도박으로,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술을 핑계로 저질렀던 지난날의 죄와 허물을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자비로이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평화가 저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에 스며들게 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흘리신 성혈로 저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이 깨끗하여 지게 하소서. 저를 꾸짖어 주소서. 젊은 날에 저의 죄가와 허물을 제가 받아야 한다면 저는 흔쾌히 받겠나이다. 저는 지금 많이 후회합니다. 저는 조금 깊이 통회합니다. 저는 지금 달라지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의 뇌가 달라집니다. 저의 가슴이 달라집니다. 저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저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나의 예수님, 나의 전부이시여. 술로 인해 지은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제가 술로 인해 사랑하는 가족에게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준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제가 술로 인해 방탕한 생활을 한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제가 술로 인해 분노와 폭력을 표출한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제가 술로 인해 써버리고 낭비해버린 돈에 대해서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제가 술로 인해 주위 사람에게 피해를 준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제가 술과 담배로 인해 제 자신의 몸에 나쁜 독소를 집어넣어 제 몸을 상하게 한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술로 인해 술 취한 핑계로 많은 죄를 짓고 반성하고 회개할 줄 모르고 하느님을 거부하며 지옥으로 걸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봅니다. 그들을 주님의 사랑의 빛으로 비추어 주소서. 그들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나누어 주소서. 그들을 용서하소서.
용서하소서, 용서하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나의 예수님, 나의 전부이시여. 술마귀로부터 저를 지켜주소서. 술마귀로부터 저를 보호하소서. 술마귀로부터 저를 구원하소서. 술마귀는 부드럽게 저에게 다가옵니다. 술마귀는 저에게 속삭이며 저에게 다가옵니다. 술마귀는 저에게 친구인 척 조용히 다가옵니다. 이번 한 번만 마시자. 오늘만 마시자. 인생 뭐 있나, 즐기며 마시다 죽는 거지. 내가 무슨 알콜 중독이냐, 난 끊을 수 있어. 이 험난한 세상 넌 참으로 고생이 많구나. 한잔하며 회포를 풀어야지. 술은 마셨다 하면 끝장을 보아야지. 등등 온갖 술책으로 저를 위하여 주는 듯이 속삭이듯 접근하여 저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은 서서히 파먹고 나약해지고 우울해지고 어두워지게 만듭니다. 저는 지금 많이 후회합니다. 저는 조금 깊이 통회합니다. 저는 지금 달라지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의 뇌가 달라집니다. 저의 가슴이 달라집니다. 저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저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제가 술을 끓게 하소서. 제가 술을 싫어하게 하소서. 제가 술의 고통을 알게 하소서. 제가 술 대신 다른 것을 술만큼 사랑하고 몰입하게 하소서. 제가 저희 가족 식구들과 학교 동료들과 직장 동료 상사들과 이웃들과 살아오며 받은 제 마음 깊은 곳에 아로 새겨진 마음의 상처는 골고타 언덕에서의 주님의 십자가의 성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고 치유시켜 주소서. 술 생각이 날 때, 담배 생각이 날 때, 여러 가지 나쁜 생각이 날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과 고통을 생각하며 주님의 십자가상의 성혈에 의지하게 하시고 저 자신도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금주와 금연의 고통을 저의 십자가로 저에게 지워주소서. 금주와 금연의 고통과 금단 현상을 굳게 참아받으며 주님의 십자가 제단에 저의 고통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매 맞으심으로 저의 술의 욕망, 담배의 욕구를 없애주소서.
예수님의 가시관 쓰심으로 저의 술의 욕망, 담배의 욕구를 사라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늑막에서 흘러내리는 물과 피로 저의 술과 담배에 대한 욕망을 사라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다섯 상처에서 흘리신 피로 저의 술의 욕망, 담배의 욕구를 씻어주소서. 예수님을 옆에서 낳아 키우시고 수난과 고통을 옆에서 겪으시어 마음과 영혼이 칼에 찔리듯 고통의 삶을 사셨던 하느님의 어머니 동정 성모 마리아여, 저를 멀리하지 마시고 저를 지켜주소서. 저를 위하여 주님께 빌어주소서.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당신의 빛과 당신의 사랑을 저에게 주소서. 지금까지의 이 모든 기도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간절히 비옵나이다. 어머니 마리아여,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성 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대천사 미카엘, 대천사 라파엘, 대천사 가브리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베드로와 성 안드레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시몬과 성 야고보와 성 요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바오로와 성 아우구스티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안토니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프란체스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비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상 바오로를 비롯한 한국의 모든 성인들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해야 됩니다. 당신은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창조주 아버지 하느님과 구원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과 위로자 성령님과 동정성모님과 천상의 천사와 성인들이 당신을 도와주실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